정블리입니다. 오늘은 고대하고 고대하던 불닭볶음탕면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곁들일 건요, 크림새우를 준비해 보았고요. 겉절이까지 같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꾹 부탁드립니다. 휴, 맛있겠다.
오늘은 일부러 아무것도 안 넣고 순수하게 끓였는데요. 아, 이게 그냥 불닭볶음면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기면서도 좀 다른 것 같기도 하고 좀 아리까리하네요. 더 먹어보고. 이 약간 더 부드럽다 그래야 되나? 맵긴 매, 매운데 팍팍 매운 건 아닌 것 같아요. 면발이 굵어서 좋네요.
음. 먹기가 상당히 불편하네요. 겉절이 뭐야? 왜 이렇게 잘 어울려? <laughs> 국물 한번 맛보겠습니다. 아, 이게 또 성격 급해서 <laughs> 들어버렸네. 음. 아, 국물 좋은데요?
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한 끼를 또 잘 즐겨보았습니다. 궁금해서 먹어본 불닭볶음탕면, 막 우와 하는 그런 맛은 아니지만 뭐 약간 상상할 수 있는 맛이잖아요. 네, 확실히 조금 더 부드럽고 매운맛은 강렬하다. 오늘은 또 이 크림새우와 겉절이 요렇게 요 삼각형의 요 궁합이 정말 최고였던 것 같습니다. 얼큰하고 화끈한 국물까지 좋아하신다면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개꿀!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꾹꾹꾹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빠이빠이.